자, 보시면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질량 보존의 법칙이 나와 있어요. 자, 일단 중학교는 그 연도도 나올 수 있고요. 순서도 나열할 수 있어야 돼요. 질량 보존 법칙이 1772년이에요. 사람 이름은 라부아지에가 얘가 발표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반응물의 총질량하고 생성물의 총질량이 같다. 화학 반응 전의 총질량과 화학 반응 후의 총질량이 같다. 무슨 얘기냐? 수소가 2g 있고 산소가 16g이 모두 반응했다면 물은 18g 생성될 거다. 무슨 말이냐면 이거 잘 봐야 된다. 물론 일정 성분비랑 같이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반응한 물질의 총질량과 생성된 물질의 총질량은 같다는 걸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게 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탐구 첫 번째 과정 보시면 여기 쭉 나와서 질량 보존 뭐 성립하는 까닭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하나하나 잘라서 볼게요. 앙금 생성 반응부터 먼저 좀 볼게요. 앙금 생성 반응을 했다. 그래서 이쪽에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따로따로 측정했고, 됐어요? 얘네 두 개를 섞어서, 됐습니까? 이걸 합쳐서 측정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은 어떻다? 같다야. 됐지? 어렵지 않잖아, 그지? 그렇다고 해봤더니, 실험해봤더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탄산칼슘하고 묽은 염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을 따로따로 소량으로 있는 거와 얘가 반응 후에 이거 된 거와 질량이 어떻다고? 똑같다고. 이거 뭐 어려워? 안 어렵지? 안 어렵지? 금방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론 볼게요. 얘네들의 결론을 보세요. 얘는 앙금 생성 반응이기 때문에 염화은이라고 하는 앙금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앙금을 만들기 전과 후는 반드시 총질량 어떻다? 같다 이거야. 그 다음 기체 발생 반응에서 여기가 묽은 염산에 탄산칼슘 떨어뜨리면, 탄산칼슘이 아까 조개 껍데기, 각종 달걀 껍데기라 그랬지. 그 껍데기에다 산성 떨어뜨리면 얘네들은 대부분 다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한단 말이야. 그럼 기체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총질량은 같단데! 뭘 봐야 되는 거냐 여기서? 뚜껑 봐야 돼. 뚜껑, 뚜껑. 기체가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뚜껑이 닫혀 있으면 반응 전후의 질량이 똑같지만 뚜껑이 열려 있으면 반응 전후의 질량이 달라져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됐어요? 그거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 건데 기체 발생 반응하고 금속이나 나무의 연소 반응은 반드시 뚜껑 확인해야 돼요.
뚜껑 확인해야 돼요. 열려있는지 닫혀있는지. 그거 내가 뒤에서 다시 화학 반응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뚜껑 닫아놓은 전제 조건 하에서 저렇게 되는 거니까 앙금생성 반응을 하던 아니면 기체 발생 반응을 하던 둘 다 똑같은 결과가 나왔지. 됐습니까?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이 같다. 그래서 시험 문제로 서술형으로 간혹 뭐가 나오느냐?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까닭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당연한 것 같은데 서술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구성하는 원자 배열은 달라져도 얘네들의 원자의 종류와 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화학 반응이 일어나다 하더라도 원자의 배열은 달라져도 원자의 종류와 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말, 질량 보존의 법칙은 물리 변화를 하는 놈이나 화학 변화를 하는 놈이나 모두 성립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무슨 얘기냐? 얘는 물리 변화하는, 즉 혼합물에서도 성립하고 화합물에서도 성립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은 전부 다 성립한다 이거야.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라 이거지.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혼합물이든 화합물이든 전부 다 성립한다 이거야. 됐죠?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의 예를 하나하나 이제 볼 테니까 잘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정리해 두셔야 돼요. 됐습니까? 앙금생성부터 하나하나 정리하겠는데, 물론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 됐어요? 그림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 이 그림을 이해하려면 여러분 뭘 써야 된다? 화학 반응식을 쓸 수 있어야 된다. 됐습니까? 무조건 한글로만 외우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그러다가 여러분 낭패 볼 수 있어요. 자, 얘를 앙금생성 반응에서의 질량 보존 어차피 성립해요. 근데 그걸 보고자 이거지. 자, 염화나트륨 옆에다 화학 반응식 쓸게요. 염화나트륨이에요. 그럼 어떻게 써요? NaCl. 질산은 PbNO3 2. 됐습니까? 그럼 얘네들이 화학 반응 한다 그랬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얘네들 반등해서 이온 결합 물질은 얘는 양이온, 얘는 음이온, 얘는 2가 양이온, 얘는 1가 음이온. 됐죠? 내향은 내향끼리, 외향은 외향끼리 얘네들을 붙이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NaNO3가 나올 거고 PbI2가 나오겠다. 됐지? 그러면 NA는 한 개, 한 개, CL도 한 개. 내가 뭘 하나 잘못했냐? Cl. 염화 나트륨. NaCl. 그 다음에 질산. 아, 은이구나. 아래 미친. 내가 잘못 봤다. 밑에 걸 봤다. Sorry, sorry, sorry. 잘못 봤네. 쏘리, 쏘리. 다시 해야 되겠네. 이런, 이씨. 염화은 NaCl. 질산은이니까 AgNO3. Sorry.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Ag 플러스 NO3 마이너스 반등해서 내양은 내양끼리, 외양은 외양끼리. 됐죠? 그러면 얘는 NaNO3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AgCl이 나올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AgCl이 뭐다? 앙금이다. 이것이. 얘가 앙금이다. 근데 얘네들은 다 일가 양이온, 음이온이기 때문에 반응식 개수 맞출 필요 없지. 똑같죠? 됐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 이제 탄산 나트륨이요. 탄산 나트륨 Na2CO CO3. 아니다, 그냥 써도 되겠구나. Na2CO3 플러스. 그 다음에 얘가 염화 칼슘이죠. CaCl2. 됐죠? 얘도 똑같이 반땡. Na 플러스 CO3 2 마이너스 Ca2 플러스 Cl 마이너스. 그래서 내양은 내양끼리, 외양은 외양끼리. 됐죠? 자, 그럼 얘네 붙이면 이렇게 될 거예요. NaCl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aCO3가 되겠죠. 아, CaCO3 탄산칼슘? 이 새끼가 앙금이구나. 자, 근데 잘 봐. NA가 두 개 있어요. CL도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다 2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Ca 하나 있고 CO3 하나야. CO3 전체가 하나야. 그러니까 얘는 하나 있는 거지. 됐습니까? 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반응이 된다. 그래서 얘가 지금 두 개 있잖아. 보이세요? 두 개 있잖아. 보이세요? 보일 수 있죠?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얘기입니다. 화학 반응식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은 같다. 됐어요? 틀리지 마시고 정리 잘 해두세요. 반응식을 써야지만 문제 풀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써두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기체 발생 반응에서의 질량 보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 발생 반응. 아, 나온 김에 앙금 몇 개 더 써드릴게요. 나온 김에 앙금을 몇 개 더 써드릴게요. 앙금은 탄산나트륨, 지금 질산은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 했고요. 그 다음에 황산나트륨하고 황산나트륨 Na2SO4. 그 다음에 황산나트륨하고 염화바륨 BaCl2. 이게 황산나트륨, 염화바륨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양이온, 그 다음에 얘는 E-, 얘는 Ba2 플러스 Cl 마이너스. 됐죠? 내양은 내양끼리, 외양은 외양끼리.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NaCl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얘는 BaSO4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죠? 그래서 BaSO4 얘가 앙금이다. 됐죠? 개수는 여기다 2만 써주시면 딱 맞고요. 됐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애들이 요 3개짜리예요. 모든 교과서에 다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요거는 정리해 두셔야 돼요. 됐죠? 할 수 있죠? 그래서 앙금 쓰는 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기체 발생 반응을 하겠습니다. 기체 발생 반응.
기체 발생 반응도 선생님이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반응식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기체 발생 반응에서 질량 보존 탄산칼슘에 염화수소 넣은 거네요. 야, 염화수, 이거는 내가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 거야. 염화수소도 HCl이고 염산도 HCl이야. 그래서 얘가 기체일 경우에는 염화수소라고 읽고요. 얘가 액체나 수용액일 경우는 염산이라고 읽어요. 똑같은 애예요. 내가 혹시나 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기체일 땐 염화수소고 액체나 수용액일 땐 염산이라고 읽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애입니다. 자, 그러면 탄산칼슘이요. CaCO3. 요 놈이 HCl 염산과 만나면 얘도 마찬가지 반띵하시면 됩니다. Ca2 플러스 CO3 2 마이너스, 얘는 H 플러스 Cl 마이너스. 내향은 내향끼리, 외향은 외향끼리 붙이면 돼요. 근데 얘는 좀 특이하죠. 그죠? 그렇게 될 수가 없지. 봐봐. 왜? 얘가 뭔데? 얘는 뭐예요, 여러분? 이온 결합이 아니라 공유 결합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죠. 여기 보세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좀 특이해요. 자, 그럼 보세요. CaCl2 요건 되고요. H2O 나오고요. 그 다음에 CO2 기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반응이 특이해요. 됐죠? 앙금은 둘 다 이온 결합이기 때문에 내향은 내향끼리, 외향은 외향끼리 할 수 있는데 이 얘 반응은 이온 결합하고 공유 결합이 반응한 거라서 그렇게 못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얘 반응식은 따로 외우셔야 됩니다. 반드시 정리해 두세요. 됐죠? 하실 수 있죠? 근데 여기 보면 H 2개 됐고 Cl 2개 됐죠? 그래서 여기다 2만 싹 써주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기체 발생 반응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기체 나오는 게 또 뭐 있죠? 우리 기체 앞에서 봤던 거. 이것도 있었지. 마그네슘. 마그네슘에다가 HCl 떨어뜨리는 거. 또는 뭐 구리에다가 HCl 떨어뜨리면. 즉, 금속에다가 염산 떨어뜨리면. 됐어요? 응, 염산 떨어뜨리면. 아연이라고 할까요? 아연이라고 합시다. 많이 나왔으니까. 됐죠? 아연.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MgCl2가 되고, 얘는 ZnCl2가 되고, 여기서 누구 나간다? 수소기체 날아간다. 얘도 수소기체 날아간다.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2만 쓰면 되는 거니까. 됐죠? 얘도 기체 발생 반응의 한 종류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거 있었죠? 과산화수소 H2O2. 이거 틀리면 안 된다. H2O2는 H2O가 되면서 여기 산소가 날아갑니다. 기체 발생 반응이라고 따로 여러분이 정리해 두셔야 돼요. 알겠죠? 자, 얘는 5가 되게, 여기 2가 되면 4개 됐으니까 2 써서 여기 4개 맞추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아까 탄산수소 나트륨 기억납니까? 탄산수소 나트륨 NaHCO3. 이게 베이킹 파우더라 그랬어요. 이 새끼를 열분해시키면 Na2CO3 탄산 나트륨 되고요. 물 나오고요. 이 새끼가 이산화탄소 기체로 날아갑니다. 이게 이 새끼 특징이에요. 됐습니까? 하실 수 있겠죠? Na2기 때문에 여기다 2만 써주시면 개수는 다 맞아요. 됐습니까? 됐어요? 이게 기체 발생 반응 중학교 때 나오는 거 전부 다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얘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내가 조심하라 그랬죠. 자, 요걸 정리하셔야 돼요. 닫힌 개냐, 열린 개냐. 자, 이건 유식한 말이고요. 쉽게 얘기하면 뭐다? 뚜껑! 뚜껑이 닫혀 있는 거고요. 얘는 뚜껑이 열려 있는 거예요. 열려. 열림. 뚜껑 닫힘 이렇게 쓸까요? 자, 뚜껑이 닫혀 있을 때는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질량이 같아요. 됐습니까? 근데 뚜껑을 열어놓으면 반응 전과 반응 후를 비교했을 때 반응 전이 더 커요. 왜 크냐? 여기서 뭐가 날아가기 때문에 기체가 날아가서. 됐어요? 자, 그럼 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봐봐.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네, 이 마그네슘 갖다 얘기할게요. 마그네슘의 질량이 20g이었다. 됐어요? 그리고 HCl의 질량이 20g이었다. 됐어요? 이렇게 할게요. 그랬더니 반응 후에 이 새끼의 질량이 얼마가 됐느냐? 35g이 됐다 이거야. 그럼 얘는 반응 전이 40이었지. 반응 후에 35가 됐지. 그럼 얘가 얼마가 날아간 거야? 5g이 날아갔다 이거야. 됐냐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 기체의 질량을 구하는 방법으로 요걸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됐습니까? 기체가 얼마만큼 날아갔느냐? 반응 전에서 반응 후의 질량을 뺀 것만큼 기체가 날아가서. 됐어요? 그러니까 얘의 질량을 구할 수가 있겠지. 됐습니까? 아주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해두셔야 돼요. 됐습니까? 질량 보존 되게 잘 나와요. 자, 그 다음 연소 반응 갑니다. 연소 반응. 연소 반응도 여러분 두 가지 테마로 가셔야 돼요. 연소 반응도 두 가지 테마로 갑니다. 하나는 나무의 연소가 나와 있고요. 하나는 강철 솜의 염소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연소와 금속의 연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일반적인 연소와 금속의 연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무의 연소는 일반적인 연소입니다. 근데 나무라고 따로 나왔기 때문에 정리 한번 해봅니다. 나무에서의 연소는 나무를 태우면 산소와 결합하면 재, 수증기, 이산화탄소가 됩니다. 됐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여기 잘 보시면 연소 전의 나무와 재의 질량만 딱 남을 거 아닙니까? 우리는 눈깔에 이런 게 안 보이니까 기체로 날아갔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연소 전의 나무의 질량이 더 크겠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됐어요? 연소 전의 질량과 재의 질량을 하면 연소 전의 나무 질량이 더 크겠지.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얘네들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을 하면 같겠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거 잘 봐야 돼요. 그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뚜껑 닫혔어, 열렸어? 닫혔어, 열렸어? 닫혔지? 닫혔잖아. 그지? 이게 뭘 얘기하는 거야? 이걸 닫힌 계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얘가 열렸다면 요것만 보는 거야, 요거. 열렸을 때 반응 전 총질량과 반응 후 총질량을 봤을 때 얘는 기체 발생 반응하고 똑같기 때문에 반응 전의 총질량이 더 크지. 됐습니까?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뚜껑 닫혔는지 열렸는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거 확인 안 하면 그냥 틀립니다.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을 봤을 때 원래는 같아야 되는데 이게 뚜껑을 열어놓으면 기체가 날아간 만큼 줄어들 것이다. 됐습니까? 그걸 정리 잘 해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누구냐? 강철 솜인데 그냥 금속의 연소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인 경우로. 그러니까 이게 솜이 아니야. 철로 만든 솜은 그냥 철을 얇게 얇게 대패로 밀었다 이거야. 됐습니까? 금속을 연소로 했을 때 잘 봐. 기체 상태의 반응물을 교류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원래 있는 물질만 갖고 따져보면 강철솜에 얘네가 붙어요. 화학 반응식 잠깐 쓰면 이렇습니다. 철이 Fe2고요. 이게 산소랑 만나면 얘가 Fe2O3가 돼요. 됐습니까? 개수는 따로 안 맞출게요. 그냥 보세요. 자, 어찌됐든 이렇게 되는데 요놈의 새끼의 질량과 요놈의 새끼의 질량을 비교하면 당연히 얘가 크겠지. 왜? 산소가 붙었으니까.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이 화학 반응식을 산소와 결합됐다. 그래서 산화물이라고 해주는 거야, 얘네가. 그래서 이걸 산화반응이라고 해주는 거거든. 됐습니까? 금속은 다 산소와 결합합니다. 됐어요? 자, 그럼 다 결합했기 때문에 얘네가 늘어나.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 뚜껑 닫혔는지 안 닫혔는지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보시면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의 총질량이 같다라고 돼 있지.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건 닫힌 계예요. 그럼 만약에 얘가 열린 계로 바뀌어버리면, 됐습니까? 열린 계로 바꿔버리면 반응 전 총질량 반응 후 총질량을 보시면 뚜껑을 닫아놓으면 여기 안에 있는 산소만 결합했지. 그러니까 질량이 똑같지. 근데 뚜껑을 열어놓으면 산소가 계속 들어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쪽이 훨씬 더 질량이 커집니다. 됐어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틀립니다. 말로 나왔을 때. 반드시 기체 발생 반응, 나무의 연소, 금속, 강철섬의 연소가 나왔을 때 그림 문제에서 반드시 뚜껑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안 그러면 그냥 틀려요. 그래서 얘는 딱 차이가 나지. 봐봐. 열린 게였을 때, 봐요. 열린 게였을 때 나무의 연소는 총 반응 물질의 반응 후에 감소하지만 금속의 연소 반응에서 열린 계가 되면 반응 후가 더 질량이 증가합니다. 됐어요? 그럼 이렇게 나올 수 있지. 화학 반응을 하면 반응 후의 질량은 무조건 크다, 또는 무조건 작다, 또는 무조건 같다. 이런 식은 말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았습니까? 조건을 달아줘야 된다고. 닫혔느냐 열렸느냐. 그리고 얘가 기체 발생 반응이냐, 나무의 연소냐, 금속의 연소냐, 이걸 달아줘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걸 달아줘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이건 말장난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틀리기 딱 좋습니다. 됐죠? 할 수 있죠?